샬롬 바라크. 오늘은 감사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목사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신 내용을 옮겼습니다. 샬롬 바라크. 오늘 한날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다시 호흡을 허락하셨으니 이 또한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 감사는 사단이 가장 싫어한다고 합니다. 감사 앞에서는 그들이 무기력해진다고 합니다. 힘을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가볍게 여기고 감사, thank you 하지 마시고 전심으로 감사하십시오. 그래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방언 분별을 받은 후 내 안에 쓴뿌리 슬픔의 영을 뽑아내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다는 말씀에 정신이 번쩍 듭니다. 어제 코너 기도를 방언으로 해보며 녹음을 해보았습니다. 너무 슬펐습니다. 듣는 누구도 다 우울해질 만큼. 방클 목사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을 거스르는 슬픔의 영은 떠나가! 몇 번을 외치고 다시 코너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5분 정도까지는 슬픔의 영이 지배하던 방언이 갑자기 제 의지와 상관없이 완전히 다른 목소리로 차분하게 대화하듯 이어져 갔습니다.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기도굴에서 기도할 때 두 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슬픔의 영을 물리치니 입안에서 하얀 거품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아침에도 역시 성령님께서 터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 또 감사했습니다. 여운운동 만보 걷기를 할 때에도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슬픔의 영을 물리치며 영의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하루 계속 감사가 넘쳤습니다. 조만간 제게 남아있는 쓴뿌리도 성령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모두 제거될 것으로 믿고 감사드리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라크.